이른바 검언유착 사건에 연루된 한동훈 사법연수원 부원장이 2년 만에 무혐의 처분을 받았습니다. 검찰은 한동훈 검사장의 휴대폰 비밀번호를 못 푼 것인지 혹은 안 푼 것인지 2020년 초 최초 시도 이후 22개월, 지난해 7월 재시도 이후 약 8개월이 지난 현 시점에서 현재 기술력으로는 휴대전화 잠금 해제 시도가 실효성이 없다고 판단했다고 밝히며 무혐의 결론을 내버렸습니다. 그러면서 검언유착 의혹을 처음 언론에 보도한 제보자 X는 명예훼손 혐의로 재판에 넘겼습니다. 검찰은 제보자 X가 MBC에 거짓 제보를 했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과연 검찰의 주장은 신뢰할 만한 것일까요? 제보자 X는 이 사건의 실체를 유착이 아니라 공작이라고 맞서고 있습니다. 사건의 시작은 지난 제21대 국회의원 선거를 앞둔 시점이었습니다.
당시가 총선이 임박했었던 시기인데, 채널A와 검찰은 이철 밸류인베스트먼트 대표를 협박해서 유시민 이사장의 범죄를 만들어서 그것을 총선에 이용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이동재가 이철 밸류인베스트먼트 대표에게 접근을 하고, 저는 그 접근의 과정의 자료를 가지고 이동재 기자를 제가 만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동재를 만날 때는 기자라고 생각하지 않고 만났죠. 법조 브로커나 기자이더라도 그런 브로커 일을 많이 하니까요. 그 대장동 사건에서 나오는 김만배 같은 형식이 그 법조 기자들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류라고 판단을 했어요. 근데 만나고 나서 생각해 보니까 이거는 그것보다도 더 좀 큰 음모가 있다.
사실 제보자 X는 검찰들이 부당하게 처리한 사건과 치부를 너무 잘 알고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2015년 초부터 2017년까지 약 2년 6개월간 주가 조작을 수사하는 남부지검 금융조사부에 출근하며 기업범죄 또 주가 조작 범죄를 수사하는 검사들을 도운 것이 계기였습니다. 당시 제보자 X가 파헤쳤던 대표적인 사건을 잠시 볼까요? 코스닥 상장사인 A기업의 주당 가격은 2015년 6월 880원이었는데 10월에는 13,000원까지 올라 주가 조작 혐의가 짙다는 제보를 받은 제보자 X. 그는 이 기업의 감사보고서 공시 내용, 차트를 분석해 주가 조작 사실과 또 경영진의 횡령 내용을 밝혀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이 기업이 사채업자로부터 100억 원의 투자를 받은 다음 부실한 부동산을 고가에 매입했고, 그리고 이 저당권 100억 원을 다시 사채업자에게 돌려주는 방식으로 가장 납입한 사실을 밝혀낸 것을 들 수 있습니다.
이후 경영진은 중국 회사와 합작했다는 허위 사실을 발표하며 주가를 띄웠는데요. 그렇게 주가가 올라가자 자신들이 100억 원을 투자받으면서 발행한 주식을 팔아치웠습니다. 경영진이 이 과정에서 27억 원을 중국에 보낸 것처럼 꾸몄고 이 27억 원을 빼돌려 횡령했습니다. 제보자 엑셀 브리핑을 통해 당시 금조 2부는 A기업 경영진을 27억 횡령 혐의로 구속했습니다. 또 국세청은 A기업이 주가 조작 과정과 부동산 취득 과정에서 얻은 부당 이득에 대해 추징금 100억 원을 받아내기도 했습니다. 기업 범죄를 알려 단죄했을 뿐 아니라 이들로부터 100억 원을 환수받아 국고에 채우는 등 공익적 기여를 한 셈입니다. 제보자 X는 총 사건 4건을 파헤쳐 수백억 원을 국고에 환수시켰고 검찰이 자체 수사 중인 사건 중에 제보자 X의 도움을 받은 것으로 치자면 10여 건에 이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과정에서 제보자 X가 검찰의 민낯을 너무 많이 알아버렸다는 것이었습니다. 검찰이 그간 부당하게 처리한 사건은 물론이거니와 검사들과 또 검사들에게 줄을 댄 전관 변호사와 기업인들의 유착 비리를 알게 된 것이죠. 그래서 제보자 X는 출소 후 이 내용을 뉴스타파에 제보했습니다. 그렇게 탄생한 보도가 바로 뉴스타파의 검사와 죄수 10부작입니다.
보통 일반인들이 생각을 하면 검사가 드러난 범죄에 대해서는 다 적극적으로 파헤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오히려 드러난 것도 덮는 경우가 많았고, 또 충분히 밝힐 수 있는 것도 밝혀지지 않는 것도 많았고, 그 과정에서 이렇게 보면 전관 변호사의 영향력에 따라서 사건이 덮여지기도 하고 그런 걸 많이 봤기 때문에.
제보자 X는 이 보도로 민주언론상 특별상도 수상했습니다. 제보자 X는 이외 PD수첩이 보도한 사모펀드 3부작도 자문했고 한명숙 총리 사건이 조작됐음을 알리기도 했습니다.
구속돼 있을 당시 그 재수 H라는 <clears throat> 한은상 씨를 만났는데 그 사람이 저한테 그 얘기를 먼저 했죠. 한명숙 사건이 조작됐다. 이걸 밝혀야 된다라고 했을 때 그때는 여건이 안 됐었어요. 저 역시도 구속이 돼 있던 상황이고 좀 때를 기다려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이제 나와서 뉴스타파랑 작업하는 과정에서 한명숙 총리 사건이 조작됐다는 그 재수 H 증언을 뉴스타파에 전달했죠. 그리고 그 한은상 씨가 나서기 전까지 같이 한은상 씨를 독려하고 뭐 한은상 씨의 어떤 입장을 좀 정리하고 그런 일을 같이 해서 결국에는 그 한명숙 총리 사건이 조작됐다는 사실이 세상에 드러나고,
또 김건희 씨가 연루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이 역시 제보자 X의 역할이 컸습니다. 이 사건의 시작은 이랬습니다. 기업범죄 수사에 관심이 많았던 한 경찰이 과거 수사 자료를 뒤져 혼자 공부하는 과정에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내사 보고서를 발견한 후 뉴스타파에 익명 제보를 하게 됩니다. 뉴스타파에 제보한 이유는 뉴스타파의 검사와 죄수 보도를 이 경찰이 봤기 때문이었는데요. 이때도 제보자 X는 뉴스타파 기자들에게 기업범죄와 또 주가 조작 사건의 구조와 용어 등을 가르쳐주면서 실체적 진실에 다가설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사건의 핵심 인물인 이 씨, 그는 김건희 씨로부터 10억 원이 든 통장을 넘겨받은 주가 조작 선수로 알려져 있죠. 그 역시 제보자 X가 주식시장에서 찾아냈고 서울지검의 도이치모터스 수사팀도 제보자 X의 파일을 기초로 수사에 착수할 수 있었습니다.
예전에 제가 금조부에서 했던 방식 그대로 2주 동안 보고서를 만들었죠. 보고서를 만들고 그 만든 보고서를 가지고 뉴스타파 팀에 한 네대 차례 그 사건에 대한 개요를 설명해주고 브리핑을 하고 그랬죠. 그리고 그렇게 해서 그 사건에 대한 이해를 시키고, 그리고 나서 그 사건, 그 도이치모터 사건의 파일의 핵심 관계자였던 이라는 친구, 그 친구를 찾는 게 굉장히 중요했어요. 그래서 그 친구를 찾는 데만 주식시장에서 한 2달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다 만들어 놓고, 그래서 그 친구를 찾아서 뉴스타파 팀의 인적사항을 건네주고, 그래서 그 보도가 마무리됐죠.
그러나 제보자들은 한결같이 순환입니다. 참고로 당시 내사 자료를 유출한 혐의로 해당 경찰관도 재판에 넘겨졌고 검찰은 1년형을 구형, 구속위기는 면했지만 수모를 겪어야 했습니다. 뉴스버스가 최초로 보도한 고발사주 사건도 기억하시죠? 대검이 윤석열, 김건희, 한동훈을 피해자로 적시해서 고발장을 작성하고 당시 손준성 대검 수사정보기획관이 사법연수원 동기인 김웅 현 국민의힘 의원에게 전달했고 이 문건을 당시 국민의힘 선거대책본부에 근무하던 조성은 씨에게 전달해서 고발케 했다가 폭로된 사건이었습니다. 당시 손준성 보냄 고발장에는 죄수와 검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또 채널A 검언유착 사건 이 세 가지 보도를 중심으로 기술하고 있습니다. 모두 제보자 X가 핵심 역할을 했던 사건이었죠. 그래서 당시 이 손준성 보냄 고발장 전체 20페이지 중에서 제보자 X와 관련한 내용은 11페이지나 됩니다. 절반 이상이 제보자 X와 관련된 내용으로 채워져 있다는 겁니다.
또 여기에는 제보자 X의 실명도 언급이 됐습니다. 제보자 X는 한 번도 자신의 실명을 언론에 공개한 적이 없습니다. 이는 가족을 위한 결정이었는데요. 2019년 PD수첩 검사범죄 보도 당시 가족들이 겪은 불안과 또 고통이 컸기 때문에 더더욱 그럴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는 유출자로 한때 매우 유능하고 또 진실됐다 믿었던 기자를 의심하고 있습니다. 그에게 제가 수차례 연락해 질의하기도 했지만 그는 단 한 번도 제대로 답변을 해오지 않았습니다. 제보자 X는 이를 공수처의 수사에 요청했지만 하는 건지 마는 건지 강간무소식입니다. 이런 가운데 고통은 오롯이 제보자 X와 또 가족의 몫입니다.
그때 제가 힘든, 저야 뭐 힘든 걸 각오하고 했지만 제 가족들이 너무 힘들었어요. 밤낮 없이 그 벨이 울린다든가 아니면 문을 두드린다든가 또 낯선 사람들이 밤낮 없이 저나 제 가족 주위를 맴돌아서 굉장히 공포스러워한다든가 이런 걸 봤을 땐 아무런 이유도 모르게 우리 가족들이 힘들어하는 걸 보고 너무 저도 힘들어했죠. 그 당시 제 처가 한 번은 막 울면서 저보고 자기를 죽여달라고 얘기를 막 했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 놀라서 혹시 어떤 사고가 있을지 몰라서 그 당시 상황을 갑자기 녹음을 해서 뉴스타파 팀에 이걸 보관을 시킨 적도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가족이 무슨 일이 생기거나 하면 이게 이런 걸 좀 증명할 자료가 필요하겠다라고 생각했어요. 네. 근데 그 정도로 많이 고통스러웠었나 봐요. 우리 가족들도 많이 인내한다고 했지만 너무 상황이 힘들었었는지 그런 자살 소동도 좀 있었죠.
2007년 시사저널의 삼성기사 삭제 사건을 계기로 시사인이 설립될 당시 제보자X는 거리로 뛰쳐나와 싸우는 기자들을 돕기 위해 2억 원을 투자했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이후 들어선 이명박 정권에 의해 세무조사를 당하고 30억 원의 세금 추징과 함께 검찰 수사를 받아야 하는 몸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검찰의 표적이 되어 홀로 싸우고 있습니다.
제가 그때 BBK 피해, 2002년도에 BBK 피해주주 모임 시작을 했는데요. 그 당시에 이명박 관련 내용을 제가 너무 잘 알고 있어서 그 BBK를 밝히려고 하다가 제 신원이 검찰에 노출되는 바람에 구속됐어요. 근데 그 구속시켰던 이유가 처음에는 뭐 횡령, 배임 뭐 이렇게 수십억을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다 무죄 나오고 집행유예를 줄 때 직원들한테 퇴직금을 많이 줬다. 이게 유죄 내용이었어요. 회사를 제가 매각을 하게 되면 새로운 경영자들이 제가 데리고 있던 직원들을 감원할 게 뻔했기 때문에 저는 그 친구들의 어떤 생활 안정이나 이런 게 필요했어요. 그래서 인수자들한테 감원하게 되는 대상 직원들한테 1년 정도의 퇴직금을 주자. 그게 M&A 조건이었어요. 그걸 받아들여서 회사를 매각했는데 나중에 그걸 검찰에서 걸고 넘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검찰에서 걸면 걸리는 거예요. 퇴직금을 회사 돈으로 줬기 때문에 회사에 피해를 입혔다 이런 내용이죠.
자신을 임명한 대통령을 배반하고 장악한 윤석열 검찰공화국에서 과연 진실이 우리를 지켜줄지 의문입니다. 다만 제보자 X처럼 검찰 권력의 잔인함과 또 개혁의 필요성을 온몸으로 증명해주는 시민들의 연대만이 위로와 힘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그동안 제 가족이 겪는 고통에 대해서 말할 수 없었어요. 왜냐하면 내가 제 가족이 고통스럽다고 말하면 검찰개혁을 위해서 싸우는 여러 사람들이 혹시 또 겁먹어서 뒤로 물러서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한 번도 힘들다, 제 가족이 고통스럽다라는 말한 적은 없는데 사실 이번 힘든 건 맞아요. 그렇지만 저는 가던 길을 계속 갈 거고요. 한번 끝까지 갑시다. 우리 아이들한테 해주고 싶은데 얘들아, 지금은 좀 공포스럽고 힘들겠지만 좀 잘 이겨내기 바란다. 지금은 나쁜 놈들이 힘센 세상이지만 언젠가는 정의로운 사회가 올 것이라고 생각해. 그리고 힘내라. 그리고 미안하다.